수특Light 삼 강의 십 번 보자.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Intuitively 어떻게? 직관적으로. Intuitive 직관적인이고 직관적으로 생각합니다. 뭐라고? 여기 음, 뭐라고? 여기 that 접속사 얘를 직관적으로 생각했대. My colleagues and I, 나의 동료와 내가 have gravitated. Gravity가 우리가 중력이잖아. 그래서 이게 끌리다란 뜻이 있는 거야. 끌려왔다. 끌려왔다 정도 돼야지 현재 완료니까. 현재까지 끌려왔다라고 생각하는데 동사. 어느 쪽으로? Toward the kinds of questions. 그러한 종류의 질문 쪽으로 끌려왔다라고 직관적으로 그냥 거기에 끌려왔다라고 나는 생각한대. 아, 여기가 맞겠다, that은. 직관적으로 끌려왔다. 이 부사는 뒤에는 gravitated 꾸며주는 게 맞겠네. 어떤 질문에 내가 끌려왔냐면 that하고 도대체 무슨 질문이길래 끌려왔냐? Knock down 쓰러트리는 barriers 어떤 장벽을 쓰러트린대. 뭐 함으로써? By challenging 뭐뭐 함으로써지. 도전함으로써 past assumptions 과거의 가정이지. 자 보자. 과거의 가정이란 뜻이 뭐야? 과거의 가정, 추정. 보통 우리가 고정관념이라든지, 그지? 고정관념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시를 들자면 고정관념 같은 것들에 도전함으로써, 그지? 도전함으로써 장벽을 그런 뭐 고정관념의 장벽을 무너뜨리는 그런 질문. 그리고 또 뭐 하는 질문이야? Knock down이 동사 일 번, create가 동사 이 번 되겠지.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질문이래. 뭐를 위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질문? Pursuing 음, 전치사 플러스 pursue 추구하다. 추구하는 것을 위한 에너지래. 해결책을 pursue가 동사로서 뒤에 목적 가져올 수 있지, 동명사니까. 해결책을 추구, 추구하는 것을 위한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질문. Along 뭘 따라서? Some new pathway 새로운 방식, 길, 그지? 새로운 뭐 경로를 따라서. 그러니까 새로운 경로를 따라서 해결책을 추구한다는 것은 기존의 가정, 고정관념 이런 거가 아닌 새로운 것을 통한 새로, 새로운 것을 추구하기 위한 그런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질문에 끌려왔다는 거지. 고정관념에 사로잡히지 않는 그런 것들. 그리고 만약에 음, 요거는 올리면 안 되겠네. If we have 대동사 have 나왔네. 여기 누구 대신 받고 있는 거야? Have gravitated 뒤로 쭉 전부 다 생략인 거지. 그럼 만약에 우리가 그래 왔다면, 그치, 끌려왔다면 어느 쪽으로? 그런 질문 쪽으로, 아까 말한 이러한 질문 쪽으로 우리가 끌려왔다면 그렇다면 그것은 is probably 아마도 in part 부분적으로 뭐뭐 때문일 거래.
Asking 물어보는 것, 동명사 주어, a question 질문을 물어보는 것은 is a very effective way 매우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뭐야? 뭐의 효율적인 방법? Introducing 도입하는 것에 있어서의 효율적인 방법이야. A novel way of thinking about something without exposing oneself to judgment. 그치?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는 것의 효율적인 방법이래. 뭐 하는 것의 새로운 방식? Think about. 그치? 생각하는 것의 새로운 방식. 무언가에 대해서. 뭐 없이 exposing, expose 노출하다지. 노출시키는 것 없이 우리 스스로를, 그치? 어디에? To judgment. 어떤 판단이나 평가에. 내가 무슨 질문을 했다고 해서 저 사람은 나랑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저 사람은 나랑 같은 편이다, 다른 편이다 이렇게 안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판단에 우리 자신을, 그치? 나 자신을 노출하는 거 없이 뭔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의 새로운 방식, 이거를 도입하는 것의 매우 효율적인 방법이 그런 질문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it is 부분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해왔던 그렇게 한다면 it is probably 아마도 뭐 때문일 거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가 어떤 문제 판, 푸는 방식이 좀 이상해. 그래서 이렇게 해보는 거는 어떨까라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지. 음. A question after all. 무엇보다도 결국 after all 결국 질문은 결국 부사고 is not 뭐가 아닙니다. A declaration. 그치? 이거는 선언이 아니라고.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선언 of opinion. 그치? 어떤 의견에, 그치? Aggressive enough to, 그치? 뭐뭐할 정도로 충분히 공격적인, 누구 생략된 거야? Which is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 뒤에 형용사 있을 때 혹은 ing나 pp 있을 때 생략 가능. 의견에 관한 선언인데 의견에 관한 선언이 아니라는데 어떤 의견? 공격적인, 충분히 뭐뭐 할 정도로 공격적이냐? To draw fire. 그치? 여기서 fire 한다는 건 뭐야? 뭐 비, 여기서는 fire가 그치? 불을 끌어들이는인데 이거 비난 정도로 바꾸면 되겠지. 비난을 끌어들일 정도로 충분히 공격적인 그러한 의견의 선언이 아닙니다. 내가 너는 틀렸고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라고 하면 비난이나 어떤 화가 나한테 들어올 수 있지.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지. 질문이란 건. 질문은 it이 가리키는 거 질문. 질문은 is an invitation. 뭐입니다? 권유고 초대다. 우리가 초대, 권유. 여기선 권유로 쓰는 게 맞겠지. 질문이란 거는 권유입니다. 뭐 하고자 하는 권유?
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의 앞에 invitation 꾸며주고 있지. 생각해보라는 권유. 더 생각해보래. 뭐 안에서? Within a different framing. 다른 틀 안에서. 혹은 뭐에 따라서 a different line. 다른 뭐 방식, 다른 선에 따라서 다른 방식의 어, diverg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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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rgent 했으니까 다양한 방식. 똑같아. different, divergent. 다양한 다른 틀과 다양한 그런 선 안에서 더 생각해 보라는 권유이다. If that line of thinking, 만약에 that line, 여기서는 앞에 나온 요 새로운 사고방식의 그러한 라인이 되겠지. 생각하는 그 방식, 그 방식, 라인을 하나의 방식으로 해석하면 되겠네. 그 방식, 뭐의 생각의 그런 방식이 isn't taken up, 뭐 되어지지 않는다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is taken, taken up 받아들이다니까 떠맡다 받아들이다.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혹은 fails to 실패한다면 뭐 하는 것에 to부정사 목적어 lead 이끌어가는 거 somewhere 어떤 곳으로 이끌어가는 거야? valuable 더 가치 있는 곳에, 가치 있는 곳으로, 가치가 있는 그런 장소로 형용사로 뒤에서 꾸며주고 있지. 이끌어가는 것에 실패한다면, 그렇게 된다면 there is no 없습니다. reputational damage 어떤 평판의 손상이 있다 없다? 없다. 난 그냥 질문한 거지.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뭐에 대한 평판? To the person 그 사람에 대한 평판. 어떤 사람? Who 주격관계대명사 suggested it 그것을 제안한 그 사람에 대한 어떠한 평판의 손상은 없습니다. And therefore 그러므로 a person 사람은 is more likely to be likely to지 뭐야 가능 아이고 안 써지니 뭔말 엥 잠깐만 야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더 뭐 할 가능성이 있대. Put it out there. 그지? Put it out 뭐하다? Put out 제안하다야. 거기에 그것을, 그지? 그것은 뭐야? 질문 질문 question question 여기 없나? Question이 안 써있네. Question을 question을 어, 이렇게 안 쓰죠. Question을 제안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 삼 강만 끝냅시다.